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춘교수입니다. 팔월 한 달 동안은요, 이벤트를 좀 소화를 하면서 이 등락을 보여줬었고요. 특히 레벨에 대해서 부담감 다소 완화된 상황입니다. 특히나 최근에 지표 부진은요, 아무래도 국채 금리 하락으로 인해서 연결됐고요. 이 기술주의 긍정적이겠지만 앞으로 일방향으로 호재가 될지는 또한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상황이 좀 따라서는 여러분들 같은 이슈에 대해서 해석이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인데, 조금씩 증시의 지금 변동성 어때요? 조금 후진은 낮아지고 있잖아요. 특히 테마주에 있었던 이 쏠림 현상도 조금씩 분위기는 완화되고 있는 시점이고, 그래서 앞으로 포트폴리오가 한쪽으로 쏠려 있다면 이를 좀 조정할 수 있는 시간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조금 더 이성적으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지금 장세에서는 필요하다고 보고 있고요. 여러분 오늘도 좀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바로 이 박셀바이오 들어갈 텐데요. 정말 한번 크게 오르기도 했었고 크게 내리기도 했던 이 종목, 길게 횡보하면서 캔들을 붙여가는 시점이었고 그러다가 뚝 떨어졌죠. 바로 팔월 팔일 날 이 초반에 저점을 찍고 난 이후에 다시 한번 오르는가 싶더니 다시 길게 캔들을 붙여가면서 매집을 하고 있었는데, 드디어 어제에 이어서 오늘 장대 한번 터져주는 가운데 무려 여러분 이십구 퍼센트나 크게 급등하면서, 그쵸? 현재 거래 중에 있다라는 거죠. 그동안 없었던 거래량 나와주면서요. 그러면 많은 분들이 아니 박셀바이오가 어떤 이슈가 터졌길래 이렇게 크게 급등하고 있는 것인지 많이들 궁금해하시고, 이 급등 나온 시점에서부터 과연 이번 주 주가 흐름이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에 대한 부분들을 많이 알고 싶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영상을 키게 된 건데요. 특히 박셀바이오는 아무래도 빼놓을 수 없는 게 뭐예요? 바로 임상 그리고 간암입니다. 특히 항암 면역세포 치료제 개발 전문 기업으로 지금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부분인데, 최근에요, 간암 치료제 임상 이 회 이상, 이 회 이상 연구 종료 이제 코앞에, 즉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이제 곧 구월 칠일 날 발표를 앞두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 이 기대감 때문에 굉장히 지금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오늘 이렇게 크게 급등 나와준 겁니다. 만약에 이 박셀바이오가요, 구월에 임상 이 회 이상 최종 결과까지 발표를 하게 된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임상 종료를 준비하겠죠. 이후에 특히나 지금 여러분 왜 중요하냐, 이런 바이오 종목들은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임상 이나 삼 때 매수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보세요. 이때 파는 게 아니라 매수하는 거예요. 매수. 그래야지만 앞으로 크게 확정이 될 때 뭐 하는 거예요? 매도하는 겁니다. 무슨 얘기냐? 사실은 여러분 이 회 이상 뭐 삼 회 이상 갈 때는요, 이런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오르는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자, 임상 때 이 회 이상 한번 매수, 확정 때 매도, 또 삼 회도 마찬가지로 나오면 당연히 매수, 확정되면 또 매도, 이런 식으로 전략을 세워가야지만 여러분들이 구간 구간에서 정말 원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는 부분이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자, 임상 이 회 이상일 때 매수했다가 확정이 발표되기 전에 매도를 하는 거고, 다시 한번, 자, 삼 위 마찬가지죠. 자, 임상 준비할 때는 당연히 매수하고 확정이 되게 되면 뭐 하는 거예요? 확정 전에 매도하는 거. 이렇게 가야지만 여러분들이 크게 상승폭만큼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앞으로도 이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구월 칠일 발표 이후에 바로 십일월 십일부터 십사일까지 열려요. 뭐가요? 미국의 간담회 국제 학술대회가 열리는데 이때도 연구 결과를 본격적으로 포스터로 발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요, 이 간암 관련해서 긴급 관해, 간암 백신 지금 병원에 사용 중에 있는데 거기에 이상 완료까지 더해진다면 기대감 이상이죠. 대박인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기대감을 가지고 주가는 크게 더 폭등할 수 있다. 오늘 이렇게 상승한 흐름 가운데요. 왜냐하면 여러분 이번 결과로 이 바로 박셀은 조건부 허가를 신청하기 때문이에요. 이 얘기는 뭐다? 조건부 허가는 결국 상용화를 뜻하는 겁니다. 상용화. 그래서 상용화와 또 삼상을 동시에 진행할 수 있기 때문에 돈을 벌면서 삼상도 하는 그런 개념인 거죠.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항암제 승인과 같은 개념입니다. 승인. 그래서 지금 여러분 이렇게 이번 결과에 대해서 초미의 관심이 쏠리는 이유죠. 특히 이번 유무증은 인생에 있어서 몇 번 없는 기회를 좀 보고 있고요. 그동안 박셀바이오 정말 고점 찍고 쭉 내려가면서 마음고생하셨던 주주님들 이제 활짝 기지개 펴고 주가 훨훨 날아갈 수 있는 타이밍이 왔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지금 타이밍이죠. 특히 여러분 지금 오늘 이어서 다시 한번 내일도 이 현상 갈 텐데 워낙 주포 세력의 힘이 셉니다. 대단해요. 이 박셀 주포가 코스닥 거의 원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탑급이에요. 아마 처음 들어오신 분 잘 신입들은 모르실 수도 있겠지만 여기 주포가 진짜 강합니다. 왜냐하면 박셀바이오 같은 경우에는요, 호재 한번 뜨게 되면 일단 두 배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일단은 뭐 당장 오르고 내리고 신경 쓰실 게 아니라 앞으로 본격적으로 주가는 크게 갈 때 미리미리 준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뭐 매도할까요? 들어갈까요? 매수할까요? 이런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오늘처럼 이렇게 급등하고 있는 시점에서요, 무려 이십구 퍼센트나 크게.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여전히 나는 그냥 박셀바이오를 고점에 여전히 물려 있어 하시는 분들 대다수일 겁니다. 많으실 거고, 뭐 최소 한 주를 가지고 있던 뭐 홀딩을 하든 간에 여러분들 지금부터는 정말로 선택과 집중이라는 거 말씀드리고, 지금 현재 내가 현재 어느 자리에 있는지 여러분들 알려주세요. 매수가를. 그럼 제가 그 매수가 확인하고 한 분 한 분 알려드려야 될 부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미리 사전에 박셀바이오 관련해서는요. 그래서 준비가 필요한 겁니다. 그냥 준비가 아니에요. 제대로 된 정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앞에 보시면 박셀바이오 관련된 제대로 된 정보를 좀 가지고 왔고요. 여지껏 나는 이런 정보 없이 그냥 혼자서 나름대로의 방법대로 투자를 해와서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생각을 바꾸셔야죠. 확실한 정보를 들고 가셔야 되는 부분입니다. 특히 무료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고민하실 이유가 없겠잖아요, 여러분. 그렇죠? 네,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앞에 보시는 번호 있죠? 박셀바이오입니다. 정보는 무료니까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그냥 박셀이라고 보내세요. 박셀, 박셀바이오, 박셀. 그럼 제가 빠르게 정보를 공유할 거. 특히 여러분들이 주저주저 하실 때 망설임 없이 정말 탄력적으로 올라가는 흐름 가운데 미리 준비하실 수 있도록 대응이라든지 또 예상할 수 있는 시나리오 보내드릴 거고요. 이제 구간에서 올라갈 때 등락을 반복하면서 올라갈 거 아니에요. 그냥 올리지는 않는단 말이죠. 그때 충분한 소통을 통한 뭐예요? 피드백까지도 받아볼 수 있도록 도와드릴 테니까요. 자, 앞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박셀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러분 마침 또 제 영상 들어오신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서 이 팔월달 이제 이틀밖에 남지 않았는데요. 가기 전 특별한 선물 한번 공개하고 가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특별한 선물이죠. 바로 돈을 부르는 이 레벨업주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 팔월달, 아 이제 여름 더워진 여름, 지금 당장 그리고 반드시 꼭 사야만 하는 바로 히든 종목입니다. 황금주라 불리고 있는데요. 제가 딱 한 개 여러분들 강력하게 좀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아마 저랑 오랜 기간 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또 추천 종목들을 이 받아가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어김없이 딱 한 개, 딱 한 종목만 가지고 왔다라는 점. 여러분 이 종목 제대로 알고 가시기만 하면요. 충분히 그 이상의 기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것만큼 이번에 정말로 진짜로 엄청나고 대단한 종목이라는 거 좀 말씀드리고, 아마 특히 이런 분들은 여러분 이 영상 보시면 정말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수익 낼 수 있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여러분. 현재 여러분들 어때요? 마이너스 계좌이신 분이 계시죠? 그렇죠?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계시죠? 그리고 나는 이게 뭐 사실 투기가 아니라 투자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더 이상의 일확천금을 바라지는 않는다 하시는 분들, 아니면 손절 없이 위험 부담 없이 차곡차곡 익절하면서 용돈도 좀 벌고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자, 이런 분들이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 리스크 없이 바로 수익 낸다라는 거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어떤 종목이냐면요, 바로 이 종목이에요.
저점 공략주인데요. 바닥에서부터 찍고 다지면서 오르기 시작한 대장주라고 보시면 되고, 특히 여러분 상승 재료, 특히 이슈가 될 만한 대형 호재만 무려 몇 개요? 네 개입니다. 여기에 이 차 전지, 또 무상증자, 또 엠에이 인수, 여기 역대급 수주까지도 지금 포함된 이슈로 다양하게 지금 나와 있고요. 이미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세력들 이미 물량을 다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는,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 팔월달 특히 이 바닥권에서부터 이 상승 시그널 포착하고 있는데 앞으로 크게 대시세 분출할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최근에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그런 패턴들을 좀 보시게 되면요, 여러분 어떤 종목들이에요? 이런 패턴들이죠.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쭉 다져오는 가운데 오름세를 보이더니 시간이 흐를수록 이렇게 여러분 매수할수록 시간이 경과되면 바로 고점을 찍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최근에 저점에서부터 상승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바로 요즘 패턴입니다. 특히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하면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그 이후에 좀 어마어마한 수익이 나오는 그런 종목인데요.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렇게요. 최근에 제이의 이스페타시스가 될 수 있는 종목이라 보시면 돼요. 마찬가지죠. 작년 삼월 초반에 이스페타시스도 여러분 어때요? 칠천팔백육십 원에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그쵸, 쭉 오르면서 지금 이렇게 또 삼만 천팔백 원까지도 칠월 초반에 찍었죠. 자, 이렇게 크게 오르는, 그래서 여러분 고점 찍고 올랐을 때 엄청난 수익을 보셨어요. 최근에 급등하는 종목들을 보게 되면요, 이렇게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수익이 어마어마하다는 거 말씀 좀 드리고요. 여러분 최근에 정말 핫하다 못해 핫한 종목이 뭐예요? 바로 에코프로인데 이 종목 또한 제이의 에코프로가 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어때요? 이 사실 에코프로도 이월 일일 초반에 어, 뭐 했어요? 십이만 팔천사백 원에서 시작된 종목인데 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던 결국 우상향으로 올라가는 패턴과 결국 지금 얼마예요? 여러분 최고 백오십삼만 구천 원. 여러분 어마어마하죠? 그쵸? 칠월 이십육일 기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 에코프로처럼 미리 좀 가져온 이유가 있어요. 왜냐? 최저점에서 매수를 할수록 그 이후에 정말로 큰 수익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 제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이 종목을 이미 매수 끝낸 종목이라 보시면 되고요. 여러분 이 정도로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또 믿음이 가는 종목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이 종목이요 지금 어떤 재무 상태를 가지고 있느냐? 유보율 같은 경우는 지금 오천 퍼센트 정도 되죠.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게 되면 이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나거든요. 특히 무상증자 한 번 했을 때 슈팅도 크게 한번 나오고요. 특히 애초율이, 여러분 애초 유보율이 얼마 여러분? 이 정도면요, 세력들이 가만히 안 있어요. 이미 세력들 바닥을 매집 완료한 상태라 보시면 되고, 이 말은 뭐다? 백 퍼센트 상승 슈팅 가능성이 보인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이 안 올라갈 종목에 자리 차지할 이유가 없어요. 사실 지금도 오르고 있는지도 몰라요. 그래서 여러분 이 종목을 집중해야 하는 부분이고, 소리 없이 조용히 털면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 근데 여러분 이것을 더 오르기 전에 지금 빨리 사둬야 되는 겁니다. 아직 아무도 몰라요. 시장도 모르고요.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정보이기 때문에 이건 정말 소수만 알고 있는 정보니까 여러분. 뿐만 아니라 지금 자본금이라든지 자본 총계 또한 어때요? 굉장히 크면서 안정적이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슈팅이 나올 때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로 높고요. 더군다나 품절주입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물량이 거의 없다는 얘기고요. 애초에 주수가 좀 많지 않다 보니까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무증한다고 하더라도, 그쵸? 인수합병 한다고요. 기사로 이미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뭐 뒤늦게 그래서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 그래서 제가 여러분 드리려고 미리 좀 가지고 왔습니다. 앞으로 정말 여러분 이 종목 주식시장에서 이슈가 되면서 좀 시끄러워질 때 우리 주주님들 어때요? 아, 여유 있게 남들 다 사고 싶어서 안절부절할 때 나는 이미 저가에서 매수 걸어놓고 천정부지로 올라갔을 때 여러분 여유 있게 쳐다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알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고 있고요. 그러게 하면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는 점 말씀드리는 부분이에요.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달 바로 템버거 주도 테마라 보시면 되는 거고, 이차 전지, 로봇, 에이아이, 특히 중국 자본까지 여러분 거대 자본이 지금 여기에 묶여있다, 연결되어 있다라는 점 말씀 좀 드리면서 딱 한 종목입니다, 여러분. 더도 말고 한 종목이니까 여러분들 이 종목 한 개로 여러분들에게 좀 돈을 부르는 레벨업주가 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그래서요. 자, 이렇게요. 앞에 보이는 번호 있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여러분 급등이라고 두 글자 저한테 문자 남겨주시게 되면 제가 종목명 바로 이렇게 보내드릴 거고요. 종목명 딱 한 개. 그 무료로 또 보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앞에 보이는 번호로 급등이라고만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혹시 종목명 받아보고 나서 내가 어떻게 조금 해야 될지 모르고 계시는 분들 계시죠? 저한테는 편하게 상담 요청도 하시고 궁금한 거 다 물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 위해서 모두 하고 있어요. 카톡방도 이렇게 자연스럽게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저한테 편하게 상담 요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앞에 보이는 이 번호로요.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으로 급등이라고 보내시면 돼요. 여러분 이제요 정말 이 종목 통해서 앞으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계좌 또한 든든히 불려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셀바이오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보시는 기사처럼 간암치료제 임상 이 에이상 연구가 종료 앞두게 됐어요. 눈앞이죠. 그래서 박셀바이오 지금 구월 결과 발표를 앞두고 구월 언제요? 칠 일입니다. 이때 발표한 이후에도 굉장히 지금 초미의 관심사를 보이고 있고요. 특히 향후에 뭐 십일월 달에는 이제 간담회도 열리고 미국에서 국제학술대에서도 그 포스터 발표 예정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 일단은요, 발표 기대감만으로도 결국 주식은 갈 수밖에 없는 부분인데 드디어 임상 이 에이상 연구가 이제 끝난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항상 보는 뭐예요? 임상 이 에이, 삼 에이 다 중요한데요. 그래서 이때 매수를 보통 하고 이제 확정이 되고 뭐 그러고 나서 뭐 하는 거냐, 크게 올랐을 때 보통 매도를 하는 거거든요. 삼상도 마찬가지죠. 이때 매수를 해서 확정 전에 매도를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는 시점 가운데 그럼 앞으로 중요하겠죠. 이번 결과 발표를 통해서 이 조건부 허가를 신청하기 때문이고 이게 바로 뭐다? 구체적인 상용화입니다. 상용화를 뜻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이런 중요한 시점에 와 있는 거죠. 한마디로 승인이에요. 승인. 그동안 정말 학수고대했던 일이 이제 현실로 이루어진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어떻게 하시면 돼요? 정말 몇 번 오지 않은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특히 박셀바이오 같은 종목들은요, 특히 바이오 종목들은 아시죠? 한번 탄력을 받으면 무섭게 치고 올라간 특징들이 있고, 특히 박셀바이오가 그렇게 된다. 보세요, 여러분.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한번 정말 크게 거침없이 올라갈 때는 가파르게 상승합니다. 또 그러다 갑자기 뚝 떨어지기도 하고 이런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흐름이다 보니까 정말 그동안 길게 행보를 했어요. 여러분 이제 본격적으로 다시 한번 크게 오르는 시점이 왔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렇게 크게 치고 올라갈 거라면 이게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대 그리고 타이밍 싸움입니다. 타이밍. 이렇게 올랐던 이 흐름이 다시 온 거예요, 여러분. 여기에요. 그동안 길게 매집한 이후에요. 이 기간 동안에 새롭게 매집을 하고 주가를 크게 끌어올릴 텐데 여러분들이 아니 또 올리고 나서 뒤늦게 들어오셔서 막 추격 매수하지 마세요, 여러분. 이제는요. 미리 좀 정보를 받아보신 다음에 준비하시면 특히 저가 매수의 기회, 고점에서 매도하는 전략을 세우셔야지 항상 보면 뒤늦게 타이밍을 놓쳐서 뭐 들어오시 이제는 그런 실수를 반복하지 마시고요. 좀 빠르게 정보를 좀 받아보셔서 빠르게 대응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정보는 특히 무료잖아요. 여러분 고민하실 필요 없겠죠. 공일공 이일오팔 일칠일공 이 번호로 박셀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신속하게 정보 공유하고 특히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시게 되면 조금 더 빠른 피드백을 받아볼 수 있는 부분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자, 여러분 이제 정말 팔월 며칠 안 남았죠? 특히 오늘 기점으로 해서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무엇보다 여러분 이를 계기로 여러분의 수익까지도 크게 크게 오르는 극대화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